초코 앙코 일 차 접종 영상입니다. 병원 가야 돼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사장님. 사장님 일어나세요. 사장님 병원 가야 돼요. 응? 저는 애기 깨워가지고 억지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아가들 일 차 맞히러 갑니다. 오, 뭐, 응? 기쁨 어떡해. Oh my god. 응, 봐봐. 응, 초코 안고. 응? 초코 안고. 일 차 맞히러 갑니다. 아가들. 지금은 초코 한 마리도 들어가기 버거운 이거 보자기 같은 가방에다가 데려가는데, 아, 너무 귀엽다. 아가들 봐봐. 응? Oh my god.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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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이 왔어 하면. <laughs> Oh my god. 이렇게 얌전히 있는데 하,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지금 다 큰 어른 돼가지고 어느새 엄청 컸어요. 그러고 보니까 낮에 외출한 적은 처음이네요. 가자.
자, 라이스의 코너킥 오른발 붙입니다.
음, 예쁘다.
길게 헤딩 걷어내는 페리시치 좋았어요 지금. 여기서 잘하나요?
아, 토트넘 중계예요?
잘한다 칭찬합니다.
아.
손흥민이 골 넣었어요.
오른발
아, 골 넣었어요? 아, 오랜만에 넣었네요. 잘했네, 잘했어.
빠져나가고 페리시치야.
그 전반전에 안 나오고 후반전에 나왔어요.
카드 전에 너무 잘했다고 칭찬합니다.
아, 그래요? 어디에, 어디랑 붙고 있어요, 지금요?
좋았어요 페리시치.
웨스트햄.
아, 잘했네.
이번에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좀 과감한 태클 좋았습니다. 이거는 슬라이딩이었죠.
오케이, 손흥민 골 넣고.
마무리 돌아서면서 잘 돌았습니다.
아유, 귀엽다. 너무 귀엽다.
캐럿
아이고, 이렇게 예쁘냐.
돌아갑니다.
오늘은 안 춥지? 낮에 나온 거 처음인데, 그러고 보니까.
그러니까
얘들 픽업 갈 때 말고 낮에, 낮에 데리고 나온 거 처음인데.
맞습니다.
지금 신, 신, 신났지?
좌측 붙입니다. 모라엘 봤습니다.
낮에 나오니까, 얘들아.
모라엘 잘한다 진짜. 너무 잘한다 진짜.
어이구.
골까지 넣어.
야, 진짜 고양이를 그래서 아니, 동, 고양이도 좋아하는 게 아니고
라이스 좌측에서 반대편 길게 붙입니다.
걔도, 걔도 좋아해요, 걔도.
데이비스 막아냈고요.
동물을 정말 사랑하는.
오른쪽 웨스트햄 스로인. 정적에서 붙여야겠죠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전방 붙입니다. 길게 붙입니다. 로얄 헤딩 하나 끝. 다시 루카스 모라. 자, 루카스 모라 볼 잡았다. 자, 루카스 모라 볼 잡았어요. 올라갑니다. 자, 올라갑니다. 역습입니다. 해리케인 쪽 붙입니다. 해리케인 오른쪽에서 손흥민 만나있습니다. 손흥민 만나있는데, 야, 타이밍이 진짜, 아, 모라야 빨리 주지. 크게 무리는 안 했네요. 그래도 손흥민 지금 다 비어있었는데 손흥민 쪽으로 모라가 좀 빨리 줬으면 해리케인 바로 연결했을 텐데. 자, 경기 끝나면서 토트넘 핫스퍼 웨스트햄에게 토트넘 핫스퍼 이 대 영 승리로, 야, 사 위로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응, 얘들아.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을 부탁드리고 정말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고, 오늘 경기 정리랑 평점이랑 순위까지 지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 사 위, let's go.
너무 잘했다 진짜 여러분들. 와, 손흥민 너무 잘했다. 속이 시원하네요.
밖에 나기 좋은가 봐, 여기.
한 주, 지금 오늘도 월요일인데 한 주의 시작을 기분 좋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좋지. 낮에 밖이 너무 궁금하고, 어? 너무너무 궁금하고, 어? 호기심 어린 그런 표정으로 밖에 보고 있어요. 창문 밖을. 너무너무 귀엽죠. 하, 똑같이 생긴 둘이서. 물론 얼굴이 둘이 살짝 다르게 구분되긴 해요. 그래도 너무 너무 귀엽고, 지금은 그냥 깡패죠, 깡패. 지금 뭐 초코는 뭐 제 완전히 그냥 마누라죠, 마누라.
승점 사십이 점에 득실차 구 점.
Oh my god.
자, 토트넘 평점 보겠습니다.
이제 그쪽 오른쪽보다 이제 왼쪽 보네 이제.
오, 태극기 진짜 많다. 손이가 바로 경기장 끝나고 안 나가고 관중들한테 이제 막 돌고 있거든요, 경기장을. 태극기 존이 있네. 태극기가 한 다섯 개가 있어요, 한 구역에. 와, 경기장 한번 돌아주고 이제 인사하고 나갑니다. 손흥민 선수 잘했어요. 진짜 너무 잘했다. 이 대 영으로 이깁니다. 리그 사 위인데 근데 아직까지 맨유랑 승점 좀 차이가 나긴 해요. 지금 칠 점 차이기 때문에 조금 승점 차이가 나긴 하지만은 충분히 지금 기세만 타면 따라잡을 수 있는 스코어죠.
뭐야, 둘이.
이 승점이. 아니, 감독 차이인가 이게?
따뜻한 햇살 받고 이렇게 가는데 너무너무 기분 좋았나 봐요. 애들도 따뜻하니까. 애들이 따뜻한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너무너무 뒷모습도 기분 좋아 보이네요.
그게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스텔리니 코치 체제로 그대로 가자 일 번, 콘테 한번 다시 한번 더 써보자 이 번. 이건 큰 의미 없겠지만 제가 봤을 때 무조건 일 번이거든요.
콘테 자, 잘렸어요?
아니, 스텔리니 코치 체제에서 세 경기를 했는데 세 경기 다 이겼습니다. 승률이 백 퍼센트예요 지금.
아, 그래요? 아,
한 번도 안 졌어. 무승부도 안 했어요 지금. 싹 다 이겼어, 싹 다.
감독이 뭐.
와, 미쳤다. 오늘 자 스탯 손흥민 선수 평점 보겠습니다.
누구 평점 궁금하세요? 네. 자, 포스터부터 한번 적어볼게요. 포스터부터. 골키퍼부터. 포스터 육 점 팔. 그 다음에 로메로, 야, 잘했죠. 치, 로메로가 칠 점 칠이네. 수비수 칠 점 칠이면 그냥 거의 뭐 엠오엠 수준이거든요. 랑글레 육 점 육.
토트넘은 이겼으니까 뭐 평점 다 좋겠지 뭐.
그 다음에 다이어가 칠 점 오. 다이어도 그냥 뭐 안 보였긴 했지만 뭐 그냥 그냥저냥 잘했던 느낌? 로얄 팔 점 삼. 와, 로얄 엠오엠 미쳤다. 잘했죠. Man of the match 들어갑니다. 로얄. 잘했긴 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진짜. 골로 넣었기 때문에. 데이비스 칠 점 사. 그다음에 호이비르 칠 점 삼. 지금 대체로 칠 점대가 많습니다. 저번 경기에는 다 육 점대였는데 지금 평점 일 점이 다 올라갔어요 평균적으로.
삼육팔사죠 여기는.
스킵 칠 점 사.
어, 여기 맞네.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칠 점 사.
병원 도착했습니다. 동물병원 왔어요.
Okay, so up front is gonna be your information.
치료. 오케이.
Back page is the pet's information, okay?
오케이.
There's some pins here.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음. 간단한 서류 작성하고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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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이렇게
하고 왔지만 일단 애들이랑 서류 작성하고 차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 조용히 있는 거야? 응?
Excuse me?
응?
Echo Park Veterinary Hospital, how you
부조 이때 아직 손 긁힌 적이 좀 있어요. 그때, 그때 손톱 놓을 줄 몰라가지고 애들이.
아니 왜 난리 났네 손이? 뭐야 이거? 왜, 왜 탈출했어 왜? 오, 둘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그냥. 응?
In the back, so you're more than welcome if you need to go grab some lunch or something within an hour. On it right now too.
왔어요. 동물병원 왔어요.
We had a hospitalized pet, so they're working on that one too, so.
또, 또 얌전히 있네. 왜 자네 자. 뭘 할지 모르겠어.
이 가방에 있으니까 좀 심심한가 봐요.
응? 응.
길하다 심심해서 자네요.
자고 있어.
이 조그만 천사들 너무너무 귀엽죠. 어. 잠이 왔어요. 잠이 왔습니다. 근데 똥약이고. 음. 금세 자다가 또 일어나서 또 쌩쌩해가지고 또 튀어나올 준비하고 있습니다. 애들. <laughs> 눈빛이 어휴. 어, 예쁜 상담. 어, 귀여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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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다려 얘들아. 응? 잠들었습니다. 진짜 진짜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또 사랑스러운 생명체가 또 어디 있을까요? 정말 너무 예쁘죠. 자다 깨다가 자다 깨다가 어릴 때는 그냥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너무너무 예뻤어. 아이고 우리 애기들. 야, 십 개월전인데 또 이때 일이 어제같이 생생하네요. 아이고 우리 아가들 또 또 또, 또, 또 금세 잠 깨가지고 참 어릴 때는 호기심도 워낙 많아가지고 천방지축 천방지축 팔팔하죠 팔팔해. 자, 첫 진료받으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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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Uh, it's a full uh, it's still longer
Excuse me?
Yeah, it's gonna be room Thank you.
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Yeah.
네, 진료실로 왔습니다. 다시피 초코는 일 점 육이 파운드입니다. Hello.
I'm Doctor Hendricks.
예?
So you've got two kittens for us today?
예.
And is it their first visit?
예. Yes.
Okay. And they are very adorable.
응?
And so let's see. This one is named
앙꼬.
앙, 앙꼬. A N K O. 앙, K O.
A N K U.
앙, 앙꼬.
Anku. Okay. And Anku is a boy. Do you agree?
Yes, yeah.
And let me look at the other one. So they're brothers? Or is this one a girl?
In sister, sister.
She's a girl. She's bigger than he is.
네.
Okay, so this, I'll let you have Anku back. And this is Choco.
Yes, Choco.
She's the one we had the name down for. All right. And how long have you had these two?
How long?
How long? When did
Age? Age?
you age?
어, is,
How old are they?
is November twenty-four.
November twenty-fourth.
Yes.
Okay. December, January, February. So they're old enough for first vaccines. Wonderful. I'm gonna let you keep them in the little pocket and I will get their records.
네. 네. 오케이. 나도 제발, 제발.
Choco and Anku, are they?
안 되니?
Perfect. All right. So Choco is a girl, and
음. 예. 예. 안고.
I wanna weigh Choco. Choco.
응.
Choco, yeah. There we go. Choco. Can you tell them apart from a distance, or do you have to look close?
<laughs>
This is Chaku.
그렇구나.
Chaku weighs one point six six pounds.
아. 있어, 너?
Do you have other cats at home?
예? No, it's only yes.
No, just these two.
예.
Heart and lungs sound good.
네.
Ears are clean.
이렇게.
Yeah, yeah, little ears.
<laughs>
<laughs> Yes, you're a tiger. Okay.
어.
Heart rate one eighty, respiration thirty.
귀도 정상이고 심장은 정상이고.
We'll take your temperature in a minute. We aren't gonna make you mad. And this is Anku.
어?
Okay.
앙코는 과연?
Anku.
앙코는 와우.
Anku. I was wrong. You are the bigger one point nine pounds.
예. 어?
They look very healthy.
<laughs>
Very cute.
And I'm Doctor Hendricks. I'm the veterinarian.
오케이.
I will get a nurse to help us, and we'll get the cost of their vaccines. We recommend a routine dewormer, and we'll show you that too. But they look like they're gonna be great for vaccines. Okay, so we are right here, and we want to give one and one. And you said born November twenty-fourth. Okay, you just hang on, and this will go quick. Back to your fun Sunday.
오케이. 자, 일단 수업 끝나고 또 오, 에이지 있구나.
병원 온 김에 애기들이랑 셀카도 찍어봤습니다.
캥거루 조금 조금 자냐? 거기서 자는 거냐? 앙코.
여기서 <laughs> 병원에서 자는 거 보면 우리 애기들 진짜 천하사표하네요. 너무너무 귀엽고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애기들 병원 오늘 영수증부터 먼저 나왔습니다.
Hi, babes. Hi, baby.
앙꼬.
Hi.
앙꼬 초코.
Oh, really? Oh, I do. I do. Hi, Uncle. You're so tiny. Yeah, you're tiny.
You're so cute. Okay. Okay. <laughs> Oh, the pen. Did you like the pen? <laughs> Hi, baby. Okay. I'm gonna see. Are you okay with holding? Okay. So if you can just hold them like this.
오케이. This?
Mm-hmm.
오케이.
And then I'm just gonna try and come in and do the temperature, okay? I know, I know, I know. You don't like it. It's cold, I know. I know it's cold. I know, baby. I know. I can try just holding them like this and doing the temperature. I know, baby. I know. Good. Look it.
둘 다 신났습니다. 이제 뭔가 또 이게 뭐지 하고 좀 이따가 아플 거는 애들 꿈에도 모르겠죠?
Babes.
아이고.
<laughs> Righty, babes.
음?
Okay, let's see. Let's get a little weight on you. Okay. No, this is not right. Let's see. You are not nine pounds.
음. 음. 아, 저 병원 영수증 위에 올라왔는데 진짜 작네요, 작아. 하, 너무 너무너무 작네요. 음.
Okay, for now, I'll get the temperature on Choco.
음.
Mm, baby, your turn. It's your turn. I know. I know.
아, 더워요.
I know, baby. Okay, baby. Same thing. Okay, I'm sorry. <laughs> I'm sorry. Let's try like this. Oh, I know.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I know, baby.
초코. 일 차 접종 일부 영상 끝.